그렇게 현숙 씨와 승만 씨가 배달을 시작한 지도 약 칠 년. 이제 이곳 전통시장에 택배 안 하는 닭강정집이 없을 정도로 배달의 매력은 사라졌다. 만약 부부가 배달에 안주했다면 지금의 시장 갑부는 없었을 터. 경쟁이 치열한 시장 장사에서 또다시 우위를 점유할 수 있었던 시장 갑부 닭강정의 비밀은 바로 이 공간에 있었다.
저희 집이 전국 택배를 하게 된 비결이 바로 요겁니다. 숙성실.
어,
예. 양념이 튀김옷에 빠르게 빠르게 점착될 수 있도록 이 안에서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.
어,
그리고 그래야지만이 쉽게 흘러내리지 않으니까.
겨울엔 영하 이 도, 여름엔 영하 십 도에서 무려 다섯 시간 동안 닭강정을 숙성시킨다는데 신기하게도 얼지 않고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닭강정이 완성된다고. 그뿐이랴, 닭강정 숙성 기술 덕분에 시장 갑부의 닭강정은 유통기간마저 남다르다.
일반 타 제품들은 삼 일이에요.
응,
삼 일은 벌써 택배를 받으면 벌써 이틀이 돼버리기 때문에 하루밖에 여의치가 없는데 저희는, 저희 집 닭은 이틀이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예.
응, 응,
그런 데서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. 타 제품하고.
어, 어. 하루 차이가 되게 큰 거네요.
되게 큰 거죠.
어, 어.
택배로 보내기 때문에.
겨우 하루가 지났을 뿐인데 일반 닭강정과 양념 소스 점도부터가 다른 시장 갑부의 닭강정. 게다가 속을 갈라보면 촉촉한 닭의 수분이 눈으로 확인될 정도니 아우, 먹고 싶다.